우리는 새로운 출발을 얘기하지만 결코 우리의 과거는 버려지지가 않아요. 항상 우리는 그런 매 순간 오늘 우리가 새로운 출발을 할 때 버려져서 새롭게 출발하는 것이 아니라 언제나 이어진 출발이고 그 안에 내가 어떤 출발을 할 것인가에 대해서 뭔가 느려지고 또 막혀버린 부분을 다시 재부팅하면서 그리고 2024년도에 가졌던 모든 계획을 다시 가지고 또 2025년도는 그것을 이어가는 축복을 이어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어떻게 되냐면 새로운 것이 되었다. 근데 그것은 오직 성령의 능력으로 이어서 출발하는 것이 가능하다. 그것이 지난주에 여러분과 함께 나눴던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시 출발한다면 우리는 새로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너희를 완전히 새롭게 할 수 있다. 우리는 완전히 새롭게 할 수 있다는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거예요. 하나님은 거짓말하실 수 없습니다. 진리인 이유는 하나님의 말씀은 거짓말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의 힘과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노력으로 우리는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려고 몸부림을 쳐요. 하지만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우리의 의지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 한번 따라합시다. 나의 의지와 나만의 노력으로 불가능하다. 왜 그러냐면 우리의 노력이나 우리의 의지는 제한돼 있고 고갈되기 때문에 우리의 의지와 노력의 마지막은 허탈하고 허무하고 그래 이것이 나의 한계라고 우리는 고백하면서 그냥 끝나는 거예요. 언제나 부정적인 게 날 끌고 가더라. 이 뜻이 뭐예요? 절망이에요? 아니에요. 내가 지금 내 자신의 마음을 바라보고 통제하고 있다는 거예요. 통제한다는 건 내가 해결한다는 게 아니라 이미 내 마음 안에 벌어지는 것을 내가 보고 있고 그거에 대한 솔루션을 찾지 못할 뿐이에요. 그러니까 8장에 넘어가서 로마서에 뭐가 나와요? 감사하겠다는 거예요. 성령께서 이 복잡한 걸 해결해서 솔루션을 줬다는 거예요. 그런데 앞서 7장에서 본인의 마음을 들여다볼 수 있는 통제권이 바울에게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요, 자신의 삶의 감정을 통제 못합니다. 우울증이 위험한 게 뭔지 아세요? 우울증은 질병적인 요소 50%, 마귀적인 요소가 50%예요. 질병적인 요소는 기타 뭐 유전적인 것도 있고 감정의 문제일 수도 있고 기질의 문제일 수도 있는 50%가 있는데 거기에 마귀가 딱 달라붙으니까 자기의 감정이 통제가 안 되는 거예요. 죽고 싶은 마음이 들 수 있죠. 그럼 마귀가 주는 마음인데, 근데 죽고 싶은 마음이라도 안 돼 그래야 되는데 죽어볼까로 넘어가는 거예요. 저 사람 미워할 수 있죠. 미워할 수 있지만 미워 죽겠어 하는 건 내가 통제 밖으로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선하신
우리 그 자리에 다 한번 일어나십시오. 일어나십시오.
내 평생에
내 평생 신실하신
주, 내 평생에
내 평생 선하신 하나님, 내 모든 호흡을 하나님의 하심 노래. 이 시간에 우리 한번 기도할 거예요. 여러분 양손을 앞쪽으로 펼치셔도 좋고, 하실 수 있는 분은 손을 위로 들어도 좋고, 그것이 불편하면 가슴에 얹어도 좋고, 여러분이 하나님을 향하고 있고 또 여러분이 세상과 잠시 단절한다는 의미로 여러분 스스로가 선택하시는 방식이 좋습니다. 떡으로 안 돼요. 2024년도 살아봤잖아요. 바뀌던가요? 안 바뀌어요. 우리 무언가 공급이 필요한 거예요. 성경에 보면 분명히 예수님이 얘기했습니다. 그거 가지고 안 된다. 노력해봤지 않았니? 세상의 그 한계 가운데 너 늘 넘어지지 않았니? 사랑하는 이 시간에 한번 기도합시다. 주님, 내게 영적인 공급이 일어나게 하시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소서. 하나님, 저 미국 땅에 귓가에 총알 하나 지나갔다고 절대 하나님 잊지 않겠다라고 하는 대통령 하나가 나왔는데, 하나님 나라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우리 가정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 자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내 자신을 불쌍히 여겨주소서. 이 시간에 다 같이 기도합시다.